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양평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대비 28%나 하락했는데요. 남한강변에 위치하고 있고 양평역과 시외버스터미널 접근성으로 크게 주목받았던 휴먼빌 리버파크 어반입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는 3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랬던 아파트가 매매가 5억 7,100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청약 1년 만에 1억 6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부동산 상승기에 경기도 양평과 여주 부동산은 규제가 없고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경의중앙선 양평역과 경강선 여주역 개발, 또 역세권과 신규 택지지구 개발 호재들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상승기 가격에 비해서 40%까지 빠진 곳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이 적정 가격일까요? 양평과 여주 부동산은 상승장 끝물에 거래량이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투자 경험이 없는 젊은 세대들이 최고가에 계약한 사례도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입지가 괜찮은 신축 아파트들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고점에 투자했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 내놓고 있고 그마저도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양평과 여주 아파트의 매매계약 사례를 보면 지역 주민들보다 서울 수도권 외지인 투자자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특히 양평역 인근과 여주 교동, 천송동의 신축 아파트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투자했던 분들이 하나둘씩 매물을 내놓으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호가 매물이 쌓이고 있고 분양권은 분양가 밑으로 떨어진 마피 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양평과 여주에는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살만한 현지 수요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 투자자들이 서울 상급지에만 몰리면서 좀처럼 가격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요. 양평군과 여주시 부동산에 대한 영상을 보면 군 단위 아파트는 1억 이하가 답이다. 지방은 아파트 사면 절대 못 판다. 돈 없는 사람들이나 저기 사는 거다. 부동산 열풍일 때 경기도 외곽, 여주까지 난리였다. 인기도 없는 곳에 아파트를 지어놓으니 누가 살까? 투기는 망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양평과 여주 아파트 가격은 얼마가 적당한 걸까요? 오늘은 이 지역들의 부동산 지표를 확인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오를지 떨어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양평과 여주에서 가성비 좋은 급매물을 담아봤습니다. 이 지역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먼저 5억 9,200만 원까지 거래됐었던 여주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주시 천송동에 위치한 KCC 스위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9년식 388세대 최고 49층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신축급의 초고층 단지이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고 남한강변과 가깝습니다.
단지 인근에 시민공원과 출렁다리 조성공사가 예정돼 있고 주변 상업시설이 점차 늘어나면서 생활 인프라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84 타입의 분양가는 2억 9천만 원이었고 22년 최고가 5억 9,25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3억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32층 매물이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37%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KCC 스위첸 101동 4102호이고 84 타입입니다. 매매가 5억 9,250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서울 송파에 거주하는 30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5억 9,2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3억 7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긴 하지만 각각 32층과 41층으로 층수가 좀 차이납니다. 그럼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41층 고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32층 매물입니다. 두 거래로만 보면 37% 하락하긴 했지만 40층 이상 매물의 시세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동일한 고층 기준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보면 103동 19층 매물이 3억 8천만 원에 나와 있고 103동 43층과 46층 매물이 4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40층 이상 매물의 시세가 약간 높긴 하지만 아직 최고가에 비해서는 1억 6천만 원 이상 저렴한 상황입니다. 고층 매물이 얼마에 거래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양평에 위치한 휴먼빌 리버파크 어반을 보겠습니다. 2023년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로 일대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약 이후에 상승장과 맞물리면서 분양권 거래가 급증했는데요. 경의중앙선 양평역과 가깝고 남한강 조망에 갈산공원 접근성도 좋아서 생활 인프라가 좋습니다. 84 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3억 8천만 원이었고 21년 최고가 5억 7,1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권에 프리미엄이 2억가량 붙어서 거래됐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16층 매물이 4억 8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28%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휴먼빌 리버파크 103동 1802호이고 84 타입입니다. 매매가 5억 7,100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양평에 거주하는 30대 투자자가 실거주 목적으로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18층 매물이 5억 7,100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16층 매물이 4억 800만 원에 거래되면서 1억 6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층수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5억 7,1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84A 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4억 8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84B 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의 84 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가 거의 안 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현재 호가 시세를 살펴보면 102동 중층 매물이 4억 1천만 원에 나와 있고 102동 고층 매물은 4억 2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고층 매물 기준 고점 대비 1억 5천만 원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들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 아파트의 경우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양평과 여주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이 지역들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청약 당시 74 타입 경쟁률 1.2대 1을 기록했던 양평의 분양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74 타입 평균 분양가 4억 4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경의중앙선 양평역과 남한강 인근에 위치한 단지로 406세대이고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근 시세 대비 메리트가 없어서일까요? 대부분 매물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나와 있습니다. 현재 74 타입 매물 중에는 분양가보다 1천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 하락한 마피 매물들이 있습니다. 103동 중층 매물이 분양가 4억 3,130만 원에서 3천만 원이 떨어져서 4억 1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여주입니다. 청약 당시 최고 경쟁률이 13대 1을 넘으면서 엄청난 경쟁을 보인 단지인데요. 여주역 자이 헤리티지입니다. 2027년 하반기에 입주 예정이고 현재 84 타입 기준 신축 프리미엄이 100만원 단위에서 1000만원 이상까지 붙어서 분양가보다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108동 3층 매물은 분양가 4억 9,300만원에서 프리미엄이 300만원 붙어서 나와 있습니다. 아직 입주 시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시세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계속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니까 양평에는 24년 하반기에 미분양 매물이 쌓였다가 점차 소진되면서 현재는 적정 수준의 미분양 매물이 누적돼 있습니다. 여주에는 2021년 이후 계속 미분양 매물이 없었는데요. 신축 아파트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적다는 건 일단은 지역 전체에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양평에는 2023년 수요에 비해서 5배나 많은 아파트가 공급됐습니다. 2025년부터 계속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적은데요. 신축 공급이 적고 누적된 미분양 매물도 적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가 귀한 상황입니다. 여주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여주에는 2027년까지 아파트 공급이 많이 부족한데요. 여주역 인근과 천송동에 몰려있는 신축 아파트의 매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두 도시 모두 전세 지수가 눈에 띄는데요. 양평의 경우 매매 지수가 하락 이후에 보합을 유지하고 있고 전세 지수는 상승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주는 매매 지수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는 반면 전세 지수는 23년 말부터 상승세를 탔습니다. 역 주변 신축 아파트들의 전세 가격 상승이 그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양평과 여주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강변 인근의 고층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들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양평과 여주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양평 공흥지구 한신 휴플러스와 여주 이안 강변을 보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한신 휴플러스 7호 타입은 실거래가가 2억 9,500만 원에서 3억 1,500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102동 저층 매물이 3억 500만 원, 104동 18층 탑층 매물이 3억 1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특히 104동 18층 매물은 탑층 매물인데 현재 7개 부동산에 내놨고 전세를 끼고 갭 투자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전세금은 2억 9,500만 원에 맞춰져 있어서 현금 1,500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했는데요. 현재 전세 만기가 지나서 전세금 2억 9,500만 원에 전세 매물로도 나와 있습니다. 전세를 현재 시세대로 맞출 수 있다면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여주에 위치한 여주 이안 강변입니다. 이 아파트의 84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2억 3,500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103동 17층 매물과 102동 23층 매물이 2억 5,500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합니다. 이 중 102동 23층 매물은 탑층 매물이고 현재 공실입니다. 광고에도 금액이 절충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 매물의 금액을 협의해서 2억 4천만 원대로 맞출 수 있다면 매수 추천드립니다. 지금 양평과 여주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현재 보고 계신 아파트 외에도 앞서 제가 말씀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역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